네, 이제 중등 3학년, 초등 6학년 수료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3 학생들이 드디어 중등 과정을 수료합니다. 길게는 3년 함께 보낸 후배들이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생이 된다는 게 많이 어색하네요. 온새미에서 막내였던 아이들이 이제 어엿한 고등학생이 됩니다. 특히나 우리 중3들은 각자 개성이 뚜렷해 말도 많았죠. 이제 이런 아이들이 학교를 수료하고 각자 자신의 자리를 찾으러 간다는 것이 대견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합니다. 이제 중3 학부모님들 모두 올라와 주세요.
네, 중3 학부모 대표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중3 이시원 아버지 되는 <laughs> 이병록입니다. 반갑습니다. 길끝 같았던 시간들이 순간처럼 지나갔고요. 또 이렇게 뿌듯한 자리를 마련하게 돼서 고맙습니다. 이 아이들을 잘 길러주시고 키워주시니 온새미와 그 선생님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중학생 수료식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학생들은 나오고 학부모님들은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깐만요. 저희들 그 아이들 저희들 준비한 게 있어가지고 잠깐 5분만 시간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잠깐 시를 짧게 하나 썼습니다. 예. 예, 샘플을 했는데 하나 읽겠습니다. 어린 나무를 심으며 네모난 작은 버팀목을 세웠습니다. 힘없는 나무가 버팀목에 기대어 섰습니다. 그렇듯 얼마간 기댄 채 생명은 싹을 트고 다시 깊은 뿌리를 내립니다. 버팀목은 이윽고 없어지고 큰 바람 불어와도 나무는 눕지 않습니다. 이제는 스스로의 가지와 뿌리로 우뚝 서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언젠가 누군가를 위한 세상의 버팀목을 세워주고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며 살 것입니다. 저희는 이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제 중학생 수료식이 끝이 났습니다.
안아주세요.
이제, 더 남으셨나요?
한 번씩 안아주십시오, 아이들.
네, 한 번씩 안아주십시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중3 학부모님들이 예상치 못하게 많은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네, 이제 초등학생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새 친구가 졸업을 하는데요. 이 친구들은 모두 온새미학교 중등과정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온새미 초등학생 친구가 온새미 중학생이 되는 것은 이번이 두 번째인데 이제 중고등 선배들과 함께하며 더욱 의젓하고 밝고 씩씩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온새미 초등학교 6학년 조승현, 양성빈, 강민성 학생 올라와 주세요. 네, 6학년 학부모님들 모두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네, 준비하신 것들이 있으십니까? 혹시나. 네, 6학년 대표 학부모님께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조승현 엄마입니다. 저 무대 울렁증이 있어서 여기서 안 하고 저기 앉은 자리에서 한다고 해서 그래도 머리 조금 신경 써서 <laughs> 왔는데 다행히 앞에서 제가 얘기를 하게 되네요. 3년 전에 승현이가 초등학교가 온새미가 처음 생기고 첫 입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때 첫 초등학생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온새미 온 식구들의 관심과 사랑 때문에 승현이가 정말 행복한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해 한 해 올라가고 이제 초등의 맏형이 되었는데요. 동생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laughs> 승현이가 정말 본의 아니게 자기와는 전혀 상관없이 어쩔 수 없이 동생들을 돌보면서 많은 배려와 양보 그리고 협동심을 알게 모르게 습관처럼 몸에 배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중학교 올라가면 이 습관들이 더 빛을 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초등 생활에 너무너무 재밌게 했던 추억을 주신 우리 초등 담당 선생님들한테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덩치는 큰데 초등이라는 이유만으로 승현이를 너무나 이뻐해준 우리 온새미 형, 누나 그리고 선생님들한테도 고맙다는 말씀 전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들 한 번씩 받아주시고 내려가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교쌤과 고등학교 2학년 남예정 양이 수료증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원래 이런 게 없었는데 이번이 온새미 최초입니다.
예, 수료증은 대표로 한 명씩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씩에게만, 초등 한 명, 중등 한 명. 자, 제가 직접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료증 양성빈. 위 학생은 온새미 대안학교에서 초등 과정을 모두 수료하였기에 이 수료증을 수여합니다. 온새미 대안학교장. 자, 수료증 윤서경. 위 학생은 온새미 대안학교에서 중등 과정을 모두 수료하였기에 이 수료증을 수여합니다. 온새미 대안학교장 이철호. 예. 이것으로 간단하게 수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온새미에서 함께 지냈던 초등과 중등의 수료를 큰 박수와 함께 모두 나눠드렸던 비행기를 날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상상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네, 굉장히 중구난방하네요. 이렇게 수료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3들의 수료를, 초등학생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이제 즐겁고 재밌는 공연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